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귀멸의 칼날, 저번에 예고했던 대로 귀멸의 칼날 이상형 월드컵을 찍습니다. 오늘 해볼 건 귀멸의 칼날 최애 기술 월드컵이고요. 육십사 강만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 다음은 화염의 호흡 대 해의 호흡. 해의 호흡이 팔 형이 있었던가? 아, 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래전에 봐서. 이렇게 있는데, 음, 역시 해의 호흡은 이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성염의 파도가 좀 더 멋졌던 것 같네요. 바람의 호흡, 초겨울 차가운 체넘? 아, 제넘이구나. 뱀의 호흡이 나왔네요. 오, 둘 다 무전을 상대할 때 하는 기술이네요. 저는 뱀의 호흡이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물의 호흡 수면배기 대 사랑의 호흡, 사랑의 떨림. 음, 이거 둘 다 진짜 유명한 장면에다가 좋은 기술들인데. 어, 어떡하지? 이번엔 사랑의 호흡 한번 골라볼게요. 혈기술, 강제수면 대 오후 오형 꾸불꾸불 장사래. 뱀의 호흡이에요, 뱀의 호흡. 이것도 꽤 좋은데, 음, 이거는 요즘 그 새로 나온 극장판에 나오는 그 장면이죠. 뱀의 호흡으로 할게요. 혈기술 파괴살 대 네스코의 혈기술 폭혈. 역시 네스코 아니겠어요? 달의 호흡 암월 대 짐승의 호흡 채 칠 형. 어, 이거 진짜 재미, 재밌었는데. 공강식각 딱 차라라락 해가지고 적 찾는 거 개멋있어. 짐승의 호흡 제팔엄니 폭렬맹진 파괴살. 폭렬맹진이지. 진짜 대박인데. 번개호흡. 오, 번개호흡이지. 저는 파괴살 진짜 많이 나오네. 달의 호흡, 해호흡 제일 형 업무다. 오, 역시 이거지. 생생유전 불의 호흡 십 형 제오 형 월백제하. 달의 호흡. 역시 이것도 물의 호흡을 선택해주고요. 물의 호흡 제칠 형 물방울 파문찌르기. 뱀의 호흡 제사 형. 이거는 물의 호흡 제칠 형 이거는 진짜 멋진 기술이던데. 꽃의 호흡 최종형 피안주안대 루이의 혈기술이래요. 이거 피안주안 할 때 진짜 진짜 감동 먹었었는데 스토리 자체가 감동적이었으니까. 물의 호흡 십일 형 혈기술 파괴살. 역시 물의 호흡이지. 이 물의 호흡 그 잔잔한 물결 진짜 개멋있던데.
곧 교코의 혈기술, 안개의 호흡 제일 형 수천원화. 이때 장면 진짜 개멋있었는데. 안개호흡 이거 쓸 때 위험의 순간 남이 도와주지. 음. 자, 삼십이 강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번개호흡 제사 형 대 물의 호흡 십일 형. 이때도 카이카고가 쓰는 거죠. 번개호흡을 제 물의 호흡으로 하고요. 바위호흡 제일 형 대 꽃의 호흡 제사 형. 꽃의 호흡이 훨씬 더 좋습니다. 저는 보여요. 다키의 혈기술 대 물방울 파문찌르기. 아, 진짜 기술 중에 물, 물의 호흡 기술 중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 물방울 파문찌르기랑 가뭄의 담배 진짜 좋아해요. 제가. 예쁘고 멋있어 보여요. 짐승의 호흡 제팔엄니 대 소리의 호흡 제오 형. 이거는 팔엄니가 훨씬 더 멋있어. 폭렬맹진이라는 그 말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규타로의 혈기술 대 안개호흡 제일 형. 이때는 장면이 진짜 진짜 인상이 깊었었습니다. 도우마의 혈기술 대 짐승의 호흡 제칠 형 공간시각, 시각. 어, 이거 두 개 진짜 고르기가 애매하죠. 도우마의 혈기술은 진짜 진짜 세면서도 막 강하고 그러잖아요. 아, 근데 짐승의 호흡 이거 쓸 때도 참 멋있었는데 고르기가 진짜 진짜 애매하고 어렵네. 어떻게 그래도 역시 짐승의 호흡이 훨 낫죠? 번개호흡 제육 형, 물의 호흡 제육 형. 오, 둘 다 육 형이네? 오, 하, 이거 장면이 둘 다 멋있는데 카이카고가 써서 너무 아깝다. 물의 호흡 하고요. 사랑의 호흡 제오 형 대 물의 호흡 제십 형. 아, 둘 다 고르기 너무 힘들다. 둘 다 개멋있게 나왔어, 그림이. 아, 미츠리 진짜 개 이쁘게 피한다. 부러범. 유연성 좋네. 난 유연성 진짜 일도 없는데. 음, 저는 물의 호흡이 좀 더 끌리는 것 같네요. 꽃의 호흡 최종, 최종형 피안주한데 네즈코의 혈기술 폭혈. 오, 이거 진짜 벌써부터, 어, 결승전이 나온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어떡해. 어, 근데 이 최종형 쓸 때가 정말로 슬펐단 말이죠. 혈기술 이거 쓸 때도 진짜 감명 깊었는데, 아, 어떻게 골라 이거. 미쳐버려. 그래도 이거 최종형 썼을 땐 대가가 있잖아요. 눈 한쪽 잃어버리잖아요. 너무 슬펐어요. 팔 강 접어들었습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꽃의 호흡형, 꽃의 호흡끼리 맞추셨어. 그래도 최종형이 최고지. 음. 짐승의 호흡 제칠 형, 물의 호흡 제십일 형. 와, 이거 진짜 이때 미쳤었어요.
해호흡 제일 형, 안개호흡 제일 형. 이거는 안개호흡이지. 음. 안개호흡 제삼 형, 바람의 호흡 제이 형. 이때도 안개지. 그림이 너무 잘 나온 거 아니야? 치사하게. 사 강 잡아드렸습니다. 아씨, 벌써부터 결승전이 나와. 아, 둘 다 스토리가 미치게 좋았는데 어떡해. 그래도 이때가 더 슬펐어. 이 기술 진짜 대박이던데. 안개호흡 제삼 형, 물의 호흡 제십일 형. 이때도 잔잔한 물결로 할게요. 오, 월드컵 결승전이 나왔습니다. 오, 이거 어떡해? 둘 다 좋지만 전 역시 이 기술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귀멸의 칼날 최애 기술 월드컵 우승은 꽃의 호흡의 최종형인 피안주안이 되었습니다. 랭킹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래 다 했으면 이렇게 활의 신도 봤었을 텐데 아깝네. 오, 일형도 있었네? 아, 짜증나고 이 그런 거만 나오더라 나는. 아, 서러워 서러워. 아, 잠깐만. 피안주안 바로 칠 위네? 올, 역시 인기 있어. 자, 이렇게 제가 고른 꽃의 호흡 최종형 피안주안은 칠 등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이상의 월드컵을 해서 다양한 기술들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저는 이 모든 기술들 중에 병, 병력일섬이 제일 좋더라고요. 번개호흡이 최고야 진짜로. 꽃의 호흡도 좋은데 번개호흡이 나왔으면 번개호흡이 일 등 했을 겁니다. 병력일섬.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합니다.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는 제가 시간이 애매해서 음, 저도 시험이 있기 때문에 못 올릴 수가 있는데요. 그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겠어요. 올리게 된다면 아마 또 귀멸의 칼날을 올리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